사무엘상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세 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냄비에나 소대나 큰 소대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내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큼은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사무엘은 어렸을 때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아멘.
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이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먼저 우리가 문단을 나눠보면요. 십일 절은 좀 분리되어져 있는데 여호와를 섬기는 사무엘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아마 십일 절하고 십이 절 사이에는 시간적인 간극이 좀 있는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두 번째 십이 절부터 십칠 절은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엘리의 아들들, 그리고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가는 사무엘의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전체적으로 사무엘의 모습과 엘리의 아들들의 모습이 비교되어져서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사무엘은 사실 제사장은 아니었는데, 제사장은 아니었지만 사무엘은 하나님께 드려졌고 또 하나님을 섬기면서 자랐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엘리의 아들들은 사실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이었던 엘리의 아들들은 조금 다른 모습으로 자라갔죠. 성경은 그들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제사장이라는 것은 결국 제사장으로서의 임무를 제대로 수행할 수 없는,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주신 사명을 전혀 이행하지도 못하고 그것을 잊은 채로 엘리의 아들들이 살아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제사장인 것은 알고 제사도 드릴 수 있고 할 수 있었지만 정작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그들의 삶을 보면 잊고 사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은 하나님의 법도를, 하나님의 규례를 무시하는 행동을 서슴없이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당시의 제사장들이 얼마나 타락해 있었는지 우리는 알 수 있는데 십삼 절, 십사 절을 보면 제사장의 제사 관습이 당시에 어땠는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성경 어디에도 이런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지 않아요. 그리고 그 십삼 절, 십사 절의 이야기는 당시의 제사장들의 탐욕이 얼마나 대단했는가를 우리에게 보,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제사를 드린 고기는 가장 먼저 하나님께 바쳐진 후에, 그리고 제사를 드리는 사람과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율법에 맞게 제사장이 나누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제사장의 사환이 뭘 가지고 오냐면 세 갈고리, 갈고리가 세 개 달린 거를 가지고 와서 삶는 고기를 먼저 건져내는 일이 일상화되었던 것을 보게 돼요. 그리고 십사 절에도 보면 냄비, 솥, 큰 솥, 가마 이런 이야기들을 반복하고 있다는 것은 그들의 탐욕이 얼마나 대단한지, 그들이 꼭 고기를 얻기 위해서 갈고리가 여러 개 달려서 고기를 많이 얻고, 뭐 냄비에서 안 되면 솥에서, 솥에서 안 되면 큰 솥에서, 또 가마에서 고기를 얻기 위해서 그들이 얼마나 노력했나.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당연하게 받아들여주는 시대, 그 시대에 사람들이 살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시대가 언제냐? 바로 사사시대입니다. 엘리의 아들들도 그런 모습이었죠. 그런데 심지어 엘리의 아들들은 이보다 조금 더 심했던 것 같아요. 그들은 삶아야 하는 규정 자체를 무시하고 오히려 날것을 요구합니다. 그렇잖아요. 삶은 고기를 구워 먹는 것과 날고기를 구워 먹는 건 분명히 다르겠죠. 날고기를 구워 먹는 게 더 맛있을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사람들이 삶은 다음에 줄 테니까 좀 기다려라라고 해도 그들은 억지로라도 내가 그것을 뺏어가겠다라는 말을 할 정도로 엘리의 아들들이 얼마나 타락했었는가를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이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 그들은 알고도 그러는 거예요. 그들은 아버지로부터 제사의 규례를 분명히 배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것을 완전히 무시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면서 그걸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배우고 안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배우고 아는 것을 바탕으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누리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고 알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제사의 규례 자체를 무시하고 하나님을 업신여긴 행동을 아무렇게나 하는 것이죠. 그에 비해서 사무엘은 어떤가 살펴보면 성경은 그가 세마포 에봇을 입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섬겼다라고 말합니다. 제사장으로 세워진 엘리의 아들들이 하지 않고 있는 그 제사장의 임무를 사실 사무엘은 지금 해나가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알았고 하나님을 섬겼고 또 하나님 앞에서 자라갔습니다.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삶. 지금 이스라엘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이것이죠. 제사장 타락뿐 아니라 일반 백성들 모두가 타락해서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 시대에 그들에게 진짜 요구되어지는 삶은 오늘 사무엘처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규례를 따라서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타락하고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그때에 사무엘과 같이 하나님 앞에 서서 살아가는 이들이 있었다는 것 자체가 희망이고, 또 그 사무엘을 보면서 오늘 우리들의 삶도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겠다 우리는 좀 결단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면서 그리스도인의 삶의 핵심은 무엇인가 생각해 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이 있음을 믿고 그분의 말씀에 따라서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삶인 거죠. 말씀을 보면 사사시대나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이나 별반 다르지 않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이야기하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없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자신의 소견대로 행동하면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안수를 받은 목사님들도 오늘 제사장들처럼 하나님의 말씀 없, 하나님의 말씀에 없는 것들이 마치 관습처럼 만들어져서 그 관습으로 자신들의 배를 불리는 일이 사실 우리는 너무 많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진짜 문제는요, 그리스도인들이나 목사님들이나 다 같이 그, 그렇게 사는 것이 문제인 것을 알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그냥 관습이기 때문에 그래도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정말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생각하고 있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이고 그렇게 살아가기보다 오히려 세상 앞에 서서 세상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면서 살아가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러한 시대에, 사사시대와 별반 다르지 않는 오늘날과 같은 시대에 우리에게 사무엘과 같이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살아가는 그런 한 사람 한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저와 나눔교회 우리 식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